주민자치회 운영경비, 활동지원사업비, 동단위 계획형 예산, 공모사업비 등 각 사업별 예산 계획은 적절하게 책정되었으며 사업별 계획에 의거하여 회계 집행 기준에 맞게 집행되고 보조금 관리 시스템에 의해 적정하게 관리되어 있었습니다. 각 분과별 지출 결의 내용이 투명성 있게 조례 규정에 맞게 정리되어 있으며 지출 증빙에 따른 영수증과 세금 계산서 등 한치의 오차도 없었습니다. 주민자치회 통장에 관한 체크카드 역시 관리 청렴 서약서 대능과 일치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